Night was a bit longer. Can't you stay? I don't wanna set you free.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여기서 흘러가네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슛! 골킥 위험한 상황입니다. 기회 계속 몰아붙입니다. 자, 흘러나온 공
아, 초반부터 거침이 없어요. 오늘 경기는 보는 눈이 즐겁겠는데요.
제쳐냈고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필리포 인자기. 아, 실수인가요? 수비수 없습니다. 슛! 아, 이걸 놓치네요. 그대로 걷어냅니다. 위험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손흥민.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슛!
있어요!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공간으로 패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거 있어요.
슛!
아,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공간을 파고들 줄 아는 선수에게 기회가 오는 법이거든요.
바이에른 뮌헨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필리포 인자기 오른쪽으로 길게 다시 한번 패스 끊었습니다. 걷어냅니다. 필리포 인자기
아, 옵사이드인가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팀 분위기가 좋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후반에도 지금처럼 좋은 흐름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일 대 영으로 리드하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스코어를 보면 앞서고는 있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거든요. 후반 초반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필리포 인자기! 아, 골키퍼 막았어! 아, 끊어집니다. 과연
어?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파울 없이 공을 되찾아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왼쪽 봤어요. 중앙으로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는 참 좋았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아, 노리나요? 필리포 인자기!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이제 두 골 차. 필리포 인자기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Goal! After seventy-one minutes is number eleven, Filippo Inzaghi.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필리포 인자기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ninety-nine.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ninety.
바이에른 뮌헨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필리포 인자기. 야, 찬스가 왔어요. 과연
가나요?
메시!
오!
골키퍼 위험한 상황 몰아붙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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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슈팅!
헤더!
자, 골대를 크게 벗어났습니다.
수비가 잘 달라붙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잡기 어렵겠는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en, number seventy-seven.
교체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 number seven.
필리포 인자기, 필리포 인자기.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때립니다. 노이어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헤더! 헤더가 빗나갑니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봅니다. 바이에른 뮌헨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
Why did our love fade? Just shy of my favorite season. Just as the leaves do, so goes our love too, changing for no reason. I cry on my own time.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흐름 좋은데요.
자, 슛!
아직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세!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메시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바이에른 뮌헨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메시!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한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연속 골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점을 지어줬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자, 왼쪽 봤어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정교한 드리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먼 거리 슈팅! 야, 시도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세를 끌어올리는 것도 필요하죠. 계속 몰아붙이다 보면 골이 나오게 마련이니까요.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역습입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메시, 필리포 인자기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이어받습니다. 슈팅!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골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Goal! After thirty-seven minutes is number fourteen, Son Heung-min.
손흥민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Son Heung-min. Son Heung-min.
오른쪽으로 길게 메시, 필리포 인자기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연속 골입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때립니다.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콜 파머, 손흥민, 필리포 인자기. 아, 노리나요? 슛! 자, 여섯 골 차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질 않았어요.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큰 점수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리드를 지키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어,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문자 그대로 골이 폭발한 전반이었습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손흥민, 필리포 인자기, 마커스 래시포드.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바이에른 뮌헨 볼의 점유율을 높이면서 경기를 끌고 나가려는 것 같은데요.
네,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주도권을 장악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그렇다면 역시 선수들의 공을 다루는 발밑 기술이 참 중요하겠네요.
상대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예측하고 패스를 보내야 하니까 개인의 기술과 더불어 동료 선수와의 호흡도 중요합니다.
네, 기술 말고 다른 것들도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een.
손흥민, 콜 파머, 필리포 인자기, 콜 파머, 손흥민.
서로 지금 뭘 하려고 했는지 캐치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손흥민, 콜 파머, 손흥민. 길게 뿌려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건 있어요.
때려봅니다. 막아냈습니다. 콜 파머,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받았습니다. 올라가죠. 헤더! 옵사이드군요.
Substitution.
벤치가 움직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eighteen, Rashford. Number twenty-five, Thomas Muller.
키미히,
Coming on the field, number six, number ten, Bruno Fernandes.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절묘한 위치. 프라마타 아르한, 콜 파머, 손흥민, 손흥민, 필리포 인자기, 콜 파머.
여기 중요한데요.
자, 때립니다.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런 슛은 막을 수가 없죠. 공을 끝까지 보면서 제대로 구석으로 때려 넣었어요.
Goal!
필리포 인자기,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After eighty-eight minutes is number eleven, Filippo Inzaghi.
키미히 인터셉트합니다.
Filippo Inzaghi.
전방으로 갑니다. 필리포 인자기,
Filippo Inzaghi.
손흥민,
Substitutions taking place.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필리포 인자기. 아, 벗어났습니다.
아, 와!
때립니다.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바이에른 뮌헨 대단한 골 결정력이었습니다. 상대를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중앙을 집중 공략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드리블이 좋은 선수가 있다는 건 이럴 때 큰 장점이죠.
예,
And we come to you now with a quick request for support through our charity fund, Chance in Football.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